신? 해. 얘가 무슨 싸우는 신이래, 부신. 어, 그래? 입만 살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네가 무신이야? それでここで案内役してたのね. 끝까지 봐야 성이 풀린대. 대박. 야, そういうことさ。またいつでもおいで. 자, 언제라도 오래요. 뚜르른. 갑시다. 대박. 모두들 핸드폰으로 보고 계셔. 누워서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가 봐요, 다들. 짠, 짠. 저는 뭘로 보고 계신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4장이 끝났다. 第4章終了. 第4章終了. 한 가지 아셔야 될 건, 일본 애들도 아직 <laughs> 엔딩을 못 봤다는 거. <laughs> 일본 애들도 아직 엔딩을 못 봤어. 자, 帰りますか。目的も満たしたことだし、帰ろうか。帰ろうか。帰ろうか。너무, 너무, 너무 최신 게임을 했어요, 제가. よし、帰りましょう. 자, 일본 애들은 좀 그래도 했어야 공략이 나오는데. 아, 책들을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자, 第4章, 아베노우시오 편, 終了. 오다유노 유쿠에. 자, 오다유의 행방. 이걸로 끝난 줄 알았어, 저는. 왜냐면 악기 4개를 다 모았기 때문에. 악기 4개를 다 모았기 때문에 끝났구나 했는데, 난자! 여기서 또 설명충! 설명충! 자, 설명 들어갑니다. 失礼いたします. 실례합니다. 실례실. 아, 父上。こちらにおられたのですか? 여기 계셨습니까? 자, 긴장하시고. 자, 実務中は 실무 중에는 자, 父と呼ぶなと言ったはずですが、呼ぶなと言ったはずですが。 자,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라 했더니 뭐 하는 짓이야, 너? 뭐? 申し訳ありません. 죄송합니다. それで何の用ですか? 진짜 나쁘게 생겼죠, 이거? 이거 봐, 눈 봐. 색깔 녹색이야. 다크서클 있고. 何の用ですか?その、常成様が、お戻りになられたようです。
자, 츠네나리라는 애가 여기 캡틴이에요. 캡틴 츠네나리. 예, 넘버원. 걔가 돌아왔대요. 어디 갔다 왔어요 지금. 땡땡땡 모토요리예요. 모토요리. わかりました。じゃあ、わかりました。では、一度みんなで、招集や招集部屋に戻るとしましょう。 꿀잼. 꿀잼 계속 갑니다. 아, 뭐야. 아, 뭐, 방송이 꿀잼이 아니에요? 방송이 꿀잼이란 얘기 아니었어요? 아, 나를 왕따 시키는 거? 이런. 자, 사다이진 사마에노. <laughs> 現状を説明してきたのじゃが、やはり明日。 그럴리가 불통이라니요. 다 보고 있어 지금. 내 두 눈을 부릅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 지금. 에? 눈깔이 빠지게 쳐다보고 있는데. 대각도 오리니. 자, 정각. 자, 츠이나사이? 츠이나사이라는 게 이제 무슨 오도리 같은 거 그런 거예요. <laughs> 화신이래 또. 그 화신은 불화짠가? 実行せよとの応達してあった. 자, 츠이나사이라는 걸 그냥 한다 그러죠? 아, 다 보고 있어. 그래서 지금 책 얘기 계속 했잖아요 지금. 자, 実行は絶対であり. 자, 실행을 그냥 그대로 옮긴대요. 오, 컴퓨터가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컴퓨터가 지금 업데이트를 하려고 그래요. 컴퓨터 지 맘대로 끌라 그래. 안 돼, 안 돼. 자. <laughs> 나보러 거지라는 줄 알았어. 깜짝이야. 자, 이게 뭐야. 호부츠고 노 소시츠. 자, 소실됐죠? 타가지고. 곡성의 곽도원? 곡성을 봐줘야겠네, 그럼. 와, どのようにご説明されたのですか? 아, 두 분 다 보셨나 보네. 나, 고 지분가라. 츠나리. 유카다, 原因は分かって、待つ? 이마다? 아, 이마다. 저요? 위험됐어. 곡성 혼자 보는 거 위험하다고요? 무섭댔어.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이상한데 です 붙이지 말아요. 죽었다는 얘기 같아, です. 아, 저요? 감사합니다. 저는 일본에 살다가 왔는데 지금은 한국에 있어요. 모토리 사마가 히오 핫다. 히오 핫다. 사실 예습했다니까요? 이 게임 하려고 예습했어요. 3시간 예습했다니까. 도저히 못 읽는 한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히오? 히오 방자죠, 저거? 하츠 맞나요? 아, 하나츠. 히오 하나츠. <laughs> 혼자 봐야지 です. 아, 재밌데스. 곡성 아직도 하나요? 안 내려갔어?
아직 저거 중에 절찬 상영 중? 제꼬 맞나? 자, 하나따 총혼인대와. 아, 그래요? 나이노 데스까? 근데 곽도원 그분이, 곽도원 씨가 또 같은 방송이니까 씨라고 해줘야지. <laughs> 곽도원 씨가 웬일로 나쁜 역할로 안 나와요? 그죠? 거기 좀 착한 역할인 것 같아. 출발 비디오 여행 이런 데 보면은 막 나이노 데스까? 뭐야? 너 아니냐? 저 어둠의 경로 다크사이도 다크사이도 땡땡땡 키요. 얘 이름 모르겠다. 口は災いのもとと注意したはずですが 너의 주둥이는 <laughs> 너의 입은 災い는 그거죠. 화를 일으킨다. 화를 일으키는 모토니까 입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なぜそう思うのですか? 왜 내가 불을 질렀다고 생각하느냐? 모토리 사마가 자, 보석항, 보석 상자. 자, 宝物庫の前で火を手にしている姿を見ました. 누가 왔다는 거야? 재앙 맞다. 재앙, 재앙. 맞아, 맞아, 맞아. 재앙. 災い. 재앙의 주둥이 맞죠? 너의 주둥이는 재앙이다. 호! 何か証拠があるのですかね? 저 증거라도 있냐? はい. 그새 까먹어서 이름을 키미요리 사마? 아니요, 키미하루예요, 키미하루. 키미하루 사마, 先ほどの鷹の目の写生を. 자, 타카노메는 얘가 키미하루라는 애가 가지고 있는 그 얘네 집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그런 거예요. 예? 뭐지? 그러니까 뭐야? 이타치나 사스케가 갖고 있는 사륜안처럼 매의 눈이에요. 매의 눈. 매의 눈. 사생. 예. 그래서 뗀뗀뗀 아마테라스 그죠? 자, 기미하루 사마 보여달라. 사생이 그러니까 얘 눈으로 그걸 찍은 거지. 사생 사진처럼 눈으로 찍어서 갖고 있다 뭐 이런 거죠. 흐하하하. 야리 소데스까.
<laughs> 자, お前の口は <laughs> 腐っていた. 곡성 봐야겠네. 火を放ったのはあなただったのですね。気味悪い. 뭔 소리야 갑자기. 이게 뭐야? 何をバカな. 왜 더 재밌지? 자, 얘가 사람 이름이에요. 금어화가 뭐야? 뭐야, 지금 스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妙につかけてくる理由はこれですか? 뭐지? 얘 무슨 키요예요? 무슨 키요? その写生をあなたに見せて私に見せることができない理由がわかりますか? 아, 그래요? 뭐야. 아, 그 눈에 비친 그거는 私に見せることができない理由がわかりますか? 너한테 보여주고 나한테 보여줄 수 없는 게 이유가 뭔지 아느냐? 아, 얘 뭔가 기술 갖고 있나봐. それはそれは私が見ればすぐに嘘だとわかるからですよ. 아, 저 사생이 거짓말이란 거 안 돼. 뭐지? 뭐가 막 꼬였어? 막 뭐가 꼬였어, 지금 얘기가, 스토리가? その写生は今, 아, 지금의 모양이 아닌가? 현재의 것이 아니라는 것 같아요. のものではないということか. 그것도, 옛날 거라는 거지. その写生は先日 추천 터치 따봉, 추천 터치 따봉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천 딱 터치 따봉님과, 터치님이시네요. 추천 터치 따봉님과 인사하십시오. 오, 엄청 빨리 나가셨어. <laughs> 얘 뭐였더라? 이게 뭐지? 대방 뭔지 볼까요? 대방? 여기서부터는 예습 안 했어요. 예습 안 한대요. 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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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다. 대체로래요. 대체로. 대체로. 오가다. その写生は先日共に 자, 夜回りに出た際のものだと予想できますがね. 크, 대박. 뭐야. 대충 뭐, 대충, 예, 大体 이런 뜻 같아요. 대체로, 예. 그러니까 지금 뭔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지금. 너 그거 눈에 비친 거 그 거짓말이다.
本当なのですか? 키미하루様. 진짜입니까, 키미하루様? 땡땡땡. 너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答えられぬのが何よりの証拠です. 제가 얘기할 수 없는 게 아무리 봐도 증거다. それなら常成様、あなたも今回の件に加担していますね. 오, 대박. 뭐야, 얘네가 범인이야? 얘가 착한 애야, 그럼? 모토요리가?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모토요리라는 애가, 얘가 지금 착한 애로 지금 가고 있어. 자, 얘가 츠네나리인데, 츠네나리 너 지금 너도 나쁜 놈 아니냐, 이씨. 가담하고 있대. 범인은 코난이에요? 아니었어요. 名探偵コナンではないです. 김정일, 아, 김정일이라네. 김 뭐죠? 아, 생각이 안 나. 김전일, 맞다. 아, 김정일이라네. <laughs> 김전일. 죄송합니다. <laughs> 자, 나 생각이 안 나. 자, <laughs> 왜 김정일이 나왔지? 자, <laughs> 離れのカム, 모르겠다. 解放されておりました。 자, ませていた私の従者が、 <laughs> かけていくのを見たそうです。 <laughs> 핵으로 다 죽인대. 자, 지금 몰아붙이고 있어요. 니네가 원래 나쁜 놈이다. 자, 엠묘료 대 가무양이? 가무약이죠? 물음표 거꾸로 라기님? 물음표 거꾸로 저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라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라기님과 인사하세요. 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おはようございます。 자, はじめまして。 자, 元よりと申します。ってことを知っているは、安倍のか、그리고 누구누구까? の職勢のみのこと。 Hello. 자, 일본어 방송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私と, 아, 얘 이름 뭐였더라? 생각이 안 나네. 어떻게 썼어요, 거꾸로? 이게 뭐였지? 미나토? 아닌데? が違うのであれば、犯人は常成様としか考えられませんよ。 자, 츠네나리가 범인이래요. 야, 그걸 이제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 게임 다 끝났는데. もっとも、キミハルにカム, 아, 뭐였더라, 이거? 카무, 양이, 카무야기. 아, 폰에서 그냥 치시면 되는구나. 뭐야. 느낌표도 거꾸로가 있네? 아, ことを伝えていれば。 자, 君春にもできたかもしれませんかね。 라기님 반갑습니다. 하이요. 아무 말도 안 하시네. 確かに何か引っかかる. 뭔가 마음에 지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래요. あの時の君春の言葉. 자, 예전에 얘기했던 거.
이게 뭐야? 네, 아니요. 아, 핸드폰이시라 좀 쓰기 힘드시구나. 인도니向けられた何らかの 이게 뭐니? 찌르도 안 돼, 저거. 사시미 할 때? 사시카크까. 인테그랄. <laughs> 아, 아래 데스까네. 뭐지? 비분색기분. 비분색기분. 미분적분. 비분색기분. 감사합니다. 매일 보러 와주세요. 12시부터 1시 반. 매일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9분밖에 안 남았네. 자. 다마카. 이거 못 읽겨. 이치조크. 아, 근데 너무 많은 걸 말했어, 내가. 지금은 한국에 계시고 캘리포니아에 사는 척하죠. 카레라 고소. 마사니 가무양이 또 요분이 후사와시 또 오모노다가네. 아, 이 뭐야. 내용이 지금 매차그자. 하지만 뭔가 범인이 밝혀지고 있어요. 좀 뭔가 <laughs> 지금 26년이 점점 졸려지셔야 되는데 정신이 맑아지신 것 같아. 자, 기미하루 사마와 카무야기 노 고도 시테테 있다. 아, 카무야기 노 고도. 아, 카무야기 그 곰이었죠? 나 쫓아오던 곰. 걔 카무야기예요. 걔가. 소레가 사격토리 에르고토모. 뭔가 얘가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나타가 고후타리와 우라데. 자, 속이고 있었대. 이때로 대쇼. 속이다. 속이다. 자, 일본어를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고마카스. 아, 고마카스다, 이거. 고마카스. 고마카스. <laughs> 일본인도 제대로 못 읽어, 진짜, 이 게임. 고마카스, 고마카스? 어, 아니네? 고마카스? 뭐지? 아, 이건. 아, 츠나가떼. 아, 츠나가떼, 츠나가떼. 츠나가떼, 츠나가떼. 츠나가떼요? 츠나가떼. 츠나가떼, 츠나가르, 츠나가르. 츠나가르 맞죠? 연결되어 있다, 붙어있다. 츠나가르. <laughs> 진짜. <laughs> 꼭 그런 거 붙이지 말아요. 사족을 붙이지 말라고. 이심기아님. 그런 사족 붙이고 껄껄껄 좀 하지 마요. 이게 지금, 이게 아주 전국시대 그때 음양사의 얘기라서 어려운데, 그래도 공부는 많이 됩니다. 공부는 많이 돼요. 네. 저는 <laughs> 재밌어요. <laughs> 저는 재밌게 했는데, 보시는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 흐흐, 사스가 데스네, 모토리 사마.
네? 저격료 아니에요. <laughs> 난사, 난사. 맨날 저래. <laughs> 자, 야빠리. 자, 야빠리 역시 너였어. 아나타와 마사니, 흉성? 큐세. 흉성이, 흉성. 흉. <laughs> 진짜 미치겠다, 씨. <laughs> 진짜. 흉성. 큐세. 큐세이. <laughs> 아, 거기까지만 하죠. 거기까지만. 흉성이 뭐였지? 흉성? 흉성. 맞는데? <laughs> 아, 근데 거의 다 끝났어요. 흉성이에요, 이거. 큐세. 또 데모 이유베키가. 누가? 아, 얘가? 누가 흉성이라는 거야? 넌 있어서는 안 된다. 아, 이제 제 얘기하는 겁니다. 아, 나이는 까지 말지. 아, 나이 왜 깼어? 이따이 나니오 시오토스 이오노 데스까? 예, 제가 탈탈 털렸어. 먼지까지 털렸어요, 제가. 시라즈 또모 요이. 자, 모르는 게 나을 뻔했다. 미나 고고데 하테르노 다가라나. 여기서 니네 다 죽는 거지. 여기 다 죽는 거야. 나 신타이가 우고간. 몸이 움직이지 않는데. 목소리 듣고 약간 늙은 건 알았지만 그 정도일 줄이야. 땡땡땡. <laughs> 안경 낀 거 얘기했나? 아트! 도망갔어. 니게따 가. 아, 별걸 다 얘기하네, 진짜. <laughs> 니시테모. 아제데스. 스바야인가? 스바야이? 스바야이죠, 이거 스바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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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야이. 성 캤잖아요. 성? 아, 캤죠. 데기르고도 아레바 기요와 모노니시테 아키타카 오키타카타가 시카타 아르마이. 뭐 시카타 아르마이 이렇게 얘기해. 시카타나이, 쇼가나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자, 츠이나사이 마데 지간가 나이. 자, 이거는 수렵하다는 뜻이에요. 수렵. 자, 봅시다. 수렵, 수렵하면 수렵, 슈료하면 글자가 나오죠. 수렵하면 나오면 딱 넣고 딱 치면 얘 나와요. 카리, 카르래요. 카르. 카르. 그거만 하면 다 끝나는 거지 이제. 난 이사 가야 돼. 근데 방송하다가 이사 가는 사태까지. 자, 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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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자, 잡다, 사냥하다 뜻이에요.
네, 왜 소름 돋아요? 이상한 미연시 안 하면 되지. 쟤네가 나쁜 놈이었어. 이것도 대반전이네. 대반전 할 때까지 너무 오래 걸렸다. 제5장 다이고쇼 스모리노카미 고레키요. 아, 코레키요구나. 코레키요, 코레키요. 레요키 노 기오크. 이제 레요키라는 악기인가봐요. 노 기오크. 레요키 노 이 마녀의 집은 말씀드렸잖아요. 일본에서도 지금 이 RPG 축구로 만든 게임 중에 독보적인 1위라니까. 끝. 아따마가. 아, 저장해야 되는데? 寝てる時間はないですよ. 코레키요. 얘가 코레키요예요. 코레키요. 코레키요. 외워야 돼. 코레키요. そうなんですか. 그쵸. 데아르마이 뭐 이렇게요. 제 유튜브 가서 보세요. <laughs> 한자. 모도리 사마. <laughs> 이게 뭔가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쓰나봐요. 아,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고래키요. 야, 나 저장하고 싶어. 빨리 이제 이 얘기 끝내봐. 유튜브, 제 방송국에 가시면 유튜브 있어요. 네, 방송 가면 유튜브 링크 있어요. 저번에 이야기했죠. 네. 아무도 안 와. 진짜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진짜. 좀 와요, 좀! 와서 좀 봐요. 네. 구독자 8명. <laughs> Subscribe 8명. <laughs> 혼자 업로드용. 보관용, 보관용. <laughs> 내 동영상 보관용이야. <laughs> 진짜 미치겠어. 좀 와서 보라고 한 번씩. <laughs> 네? <laughs> 근데 26기가님은 제 방송 웬만하면 다 오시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laughs> 오실 일이 없죠. 와타시노 베츠로 데스. 별장이래요, 별장. 26기가님은 다 본방을 보시기 때문에. 예. 별장 아닌가? 뱃소 아니네? 유튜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딱 들어가서, 뭐야, 왜 이래? 내 채널 안 나와, 왜? 내 채널 여기 맞나?
터치님이요? 터치님은 밤에는 안 오십니다. 밤에는 안 오세요. <laughs> 밤에는 안 오시는 분이고. あの時私はつなれ様に. 아, 그런가? 미다스와 터치, 미다스와 터치라고 치시면 나올 것 같은데? 한국어로. 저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미다스와 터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나오네요. 예. 여기 있어요. 미다스와 터치라고 치면 존보디가 제일 먼저 나오네. 그 다음에 도트코이드 있고, 크루이즈키. 아, 음양괴기담. 와. 이슬비가 내리는 숲. 와. <laughs> 네, 전해줄게요. 게임은 저보다 잘해요. 예. 그리고 <laughs> 세븐데이즈를 저보다 한참 더 오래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낮방? 예, 낮방 때 하시는데 요새 저랑 같이 방송 안 하기 때문에, 예, 요새는 좀 보기 힘들, あの時私のつなれ様に. 아, 언제 세이브를 해? 예. 망가 있지, 망 있지. 이게 뭐야? 저? 아, 1시 반 됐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은요, 제가 플레이 한 대까지 있기 때문에 편집 같은 거 안 했죠? 편집 같은 거 안 했어요. 뭘 가서 봐. 자, 여기까지 제가 내일 틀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틀어놓고 시작할게요. 예, 이게 앞으로 얼마나 더 진행이, 이 대사가 얼마나 더 진행이 될지 몰라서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30분씩 잘랐거든요? 이거? 30분, 시원찮으면 해주시라고요? <laughs> 이거 뭐지? 온묘 카이키탄 이거 제가 30분씩 잘라서 했는데 벌써 20몇 편 했더라고. <laughs> 방송을. <laughs> 아, 네버엔딩 스토리요, 진짜. 제가 5장까지 있는지 몰랐어요. 네히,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엘레님, 유견님, 디안님, 임나영님, 델련님, 대런님, 보안사님. 자, 내일 같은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보고 싶어요. 꼭 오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Final cut? 뭘로 해드릴까, final cut을? おやすみなさい? Final cut을 못 써서 집에서. 바이바이. 자, おやすみなさい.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얼른 주무세요.